이게 진짜 될까 말까 안 될 것 같은데 내가 무슨 믿음이 있어 이게 돼. 어려운 일을 겪을 때 예수님 지금 나하고 같이 계시죠? 한번 물어봐요. 그리고 그 예수님 믿어봐요. 내가 가진 인간적인 방법을 전부 제껴놓고 사랑하는 예수님을 한번 의지해봐요. 주를 의지하는 경험을 갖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. 나 혼자라고 생각지 말고 나는 예수님과 하나다. 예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인생을 조금 바꾸어서 살면 아 이건 분명히 안 될 건데 기도로 이루어졌어. 그런 경험을 한번 하면 굉장히 마음에서 아 예수님 나와 가깝다는 마음이 들어요. 예수 나에게 이 문제 한번 해결해 주십시오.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 분명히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놀라운 일을 행하신다는 거죠.